안녕하세요. 2월 28일 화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2월의 마지막 날이고 내일은 3.1절 104주기가 되는 날입니다. 일본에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해 대한독립을 외치던 순국선열들을 기억하며 태극기를 게양하시면 좋겠습니다. 출애굽하던 이스라엘처럼, 여리고성을 돌던 이스라엘처럼, 칼과 창 앞에서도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가정과 교회, 직장과 일터에서 억눌리고 포로되며 갇힌 자 있다면 평화로운 방법으로 자유케 하고 해방시키는 신앙의 독립운동가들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 미리 태극기 준비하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도 힘차게 말들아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여호수아 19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남은 6지파가 땅을 분배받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먼저는 시므온 자손이 땅을 분배받습니다. 지금 지도에서 보시듯이 시므온 자손은 유다 자손의 땅 중에 속해서 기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힘으로 성읍을 차지하기보다 이미 유다가 차지했던 성읍을 그저 받았기에 자립이나 도전은 부족했을 거예요. 그래서일까요? 후에 시므온 자손은 유다 지파로 흡수되어 사라지고 맙니다. 눈앞에 당장 편해 보이는 것이 꼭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10절부터 스불론 자손은 지도에 보시는 것처럼 갈릴리의 남부를 분배받게 됩니다. 언뜻 보면 스불론 지역은 그렇게 특별하게 보일 일 없지만 사실 이곳이 영적으로는 굉장히 축복받은 곳이에요. 오늘 본문엔 언급되지 않았지만 스불론의 가장 중요한 지명 중 하나는 바로 나사렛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서 자라신 고향 동네, 바로 나사렛이 스불론 지역입니다. 당장은 유명하지 않은 듯해도 시간이 지나 또 예수님과 연결되는 인생이 가장 값지고 빛나는 인생 될 것입니다. 17절부터 이어지는 잇사갈 자손이 받은 땅은 스불론 지역과 인접해 있는 이 갈릴리 남부 지역인데 특별히 18절에 보면 이스라엘 평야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대부분 산지나 광야로 이루어진 것을 감안했을 때 이 이스라엘 평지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유명한 곡창지대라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이스라엘 평야를 통해 잇사갈은 먹을거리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다른 지파마저 먹여 살릴 수 있는 풍성한 축복을 누렸겠죠.
이어서 24절부터는 아셀 자손이 분배받은 땅이 나오는데 아셀 지파는 서북쪽 해안에 위치한 곳을 기업으로 분배받았습니다. 그 중에 29절을 보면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렀다고 나오는데요. 여러분 맞아요. 두로와 시돈. 이곳은 지리적, 군사적 요충지이자 무역의 중심지가 되는 굉장히 중요한 곳이었어요. 이 두로는 아셀 자손에게 굉장히 유용한 곳이 되었을 겁니다. 32절부터는 납달리 자손이 분배받은 땅이 나오는데요. 이곳은 이스라엘의 가장 북쪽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는 북쪽에 있는 다른 나라에서 이스라엘에 쳐들어올 때 납달리 지역을 가장 먼저 거쳐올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인지 35절에 보면 그냥 성읍이 아닌 견고한 성읍을 무려 19개나 분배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려움 중에서도 견디고 또 헤쳐나갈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해 제비를 뽑았는데 단 지파가 받은 지역은 지도에서 보실 수 있듯이 에브라임과 유다 사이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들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이 주를 이루는데 그들은 에브라임과 유다의 보호를 받으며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는 땅이었어요. 그런데 47절에 보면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레셈이라고 하는 곳은 라이스라고도 하는데 후에는 단이라고 부르는 이스라엘의 최북단이 되었습니다. 이곳을 차지하는 내용이 구체적으로 사사기 18장에 나옵니다마는 여러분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단 지파는 약속의 땅이지만 차지하기 어려운 땅은 그대로 두고 자신들이 차지하기 쉬운 땅, 눈에 보기 좋은 북쪽에 있는 레셈, 라이스라는 곳으로 집단 이주해버린 것인데요. 단 자손이 자신의 경계를 확장시켜 갔다는 것의 본래 뜻도 땅의 경계를 넘어갔다는 뜻입니다. 이건 긍정적으로 땅을 넓혀갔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이탈했다는 것인데 이러한 단 자손들의 행태가 결과적으로 요한계시록 7장에 보면 이스라엘의 12지파 명단이 나오는데 거기에 단지파가 빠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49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경계를 따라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마지막으로 여호수아가 그들 중에서 에브라임 지역의 딤낫세라를 받고 거기에 성읍을 건설하고 거주하였다. 그러면서 본문이 마무리되거든요. 저는 여기에서 진정한 리더가 가장 먼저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닌 가장 나중에 모든 것을 양보하고 남은 것을 선택하고도 감사하며 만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어느 지역이 가장 좋고 어느 지역이 가장 좋지 않은 것 같아 보이시나요? 저는 오늘 본문을 볼 때 이들이 분배받은 땅 어디든 영적으로 부족한 곳이 없고 비록 조금 좁다 하더라도 충분히 누리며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요소들을 하나님이 다 예비하셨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불평과 탐욕, 육신적인 요소에만 혈안이 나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스스로 포기하고 누군가에게 빼앗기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겠죠. 오늘도 주신 땅에서 감사하며 기뻐하고 또 영광 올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 되시길 축복하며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인간적인 만족이나 기쁨을 찾으며 실망하기보다는 예수님을 기쁨으로 삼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취약하고 어려운 상황 중에서 좌절하기보다는 주님 주시는 말씀 갖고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신 사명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순종하며 완수하되 참된 리더로서 모든 것 양보하고 가장 나중에 남은 것을 선택하고도 기뻐하며 감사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의 경계를 잘 지키고 누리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3월 2일 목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